안녕하세요. 맛을 따라 발걸음 옮기는 한걸음한숟갈입니다. 이번에 저는 2026년 새해를 맞이하여 부산에서 유명한 관광지 중 한 곳인 해운대 해수욕장에 나왔습니다. 이곳 근처에서 아침 식사하기 좋은 맛집 세 곳을 찾아 발걸음을 옮겨보겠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첫 번째 장소로 가보겠습니다. 고소한 맛의 전복죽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곳, 바로 바다마루 전복죽입니다. 이곳은 아침부터 많은 손님들이 오시기 때문에 매장에서 식사할 때 대기하는 요령이 적힌 안내문을 볼 수 있습니다. 가게 내부에는 많은 유명인들의 친필 사인도 보이고 매장에서의 주문 수량에 대한 안내문도 보입니다. 이제 메뉴판을 보시면 전복죽을 비롯한 회와 찜, 그리고 미더덕 해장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곳의 주 메뉴인 전복죽을 중짜로 주문했습니다. 잠시 후 꾸덕하게 잘 끓여진 전복죽과 반찬들이 나왔습니다. 먼저 전복죽부터 살펴보시면 전복 내장이 들어가 있어 진한 색을 띠고 있고, 고명으로는 참깨가 통으로 뿌려져 있는 모습인데 골고루 섞일 수 있도록 숟가락으로 잘 저어줍니다. 전복죽을 잘 저어주다 보면 고소한 향도 올라오면서 한입 크기로 잘 썰어진 전복들이 숨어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반찬은 진미채, 부추김치, 깍두기가 있는데 전복죽을 한 숟갈 먹을 때마다 반찬도 조금씩 얹어서 각기 다른 맛으로 곁들이기 좋고, 동치미는 새콤한 맛을 지니고 있어 죽을 먹으면서 상쾌하게 입가심하기 좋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전복죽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의 전복죽을 처음 접했을 때 느낀 점은 전복의 고소한 향만 남아서 한 숟갈씩 떠먹을 때마다 기분 좋게 다가왔습니다. 고명으로 올라간 통깨도 고소한 맛에 기여하면서 입안에서 톡톡 씹히는 식감이 좋았고, 전복살은 도톰하지만 부드럽게 씹히는 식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밥알의 식감은 너무 풀어지거나 꼬들하지 않고 적절하게 부드러웠습니다. 그리고 전복죽과 함께 곁들이는 반찬들은 고소하고 담백한 전복죽에 맛을 더하는 역할로서 충실히 해내고 있었습니다. 밥알과 전복의 양도 알차게 들어가 있어 죽을 다 먹어갈 때쯤 든든함이 몰려왔습니다. 촬영하기 전에 이곳 근처를 지날 때마다 손님들이 많은 것을 보고 궁금했는데 이른 아침에 방문해서 직접 맛을 보고 왜 손님들이 많았는지 이해됐습니다. 마지막 한 숟갈까지 알차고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
두 번째 장소로 향합니다. 속이 풀리는 대구탕으로 유명한 곳, 바로 해운대기와집 대구탕입니다. 이곳은 원래 달맞이 쪽에 있었는데 달맞이 공원 조성 사업으로 현재의 위치로 옮겨와 대구탕의 맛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벽에 걸린 사진들과 친필 사인을 통해 옛날의 흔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곳의 메뉴는 오직 대구탕 하나만 있기 때문에 키오스크로 수량만 체크해서 주문하시면 됩니다. 곧이어 제가 주문한 대구탕이 다양한 반찬들과 함께 나왔습니다. 먼저 대구탕부터 보시면 커다란 무와 고명으로 올라간 대파가 보이고 뽀얀 국물 속에서 모습을 살짝 드러내고 있는 대구살도 보입니다. 숟가락으로 잘 저어보면 큰 조각으로 나눠진 대구살들이 숨은 보석처럼 나옵니다. 대구는 커다란 생선답게 살이 도톰해서 큰 조각으로 분리되는 모습이고 대구의 뼈도 크기 때문에 쉽게 발라 먹을 수 있어 편합니다. 이곳에서는 대구탕을 다양한 취향으로 즐길 수 있는데 저는 이곳에 오면 항상 테이블에 놓여진 땡초 다대기만 두 숟갈 정도 넣고 잘 저어서 먹습니다. 대구탕과 함께 곁들이기 좋은 반찬들 중 몇 가지는 주기적으로 바뀌는데 여기서 구운 김은 변함없이 나오는 반찬들 중 하나입니다. 바삭하게 잘 구워진 김에 쌀밥을 얹고 잘 감싸서 간장에 찍어 먹는 단순해도 맛 좋은 조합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대구탕을 먹어보겠습니다. 대구탕은 사실 제가 어렸을 때 즐겨 먹지 못하는 음식 중 하나였는데 성인이 되고 술 마시게 되면서 해장을 위해 이곳을 방문했다가 속이 뻥 뚫린 것을 경험한 이후로 종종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이곳의 대구탕은 뽀얗고 잘 우러나온 국물과 크고 쫀득한 식감의 대구살이 매력적인데 여기에 칼칼하고 매콤한 맛을 내는 땡초 다대기가 더해지면 비로소 완성체가 됩니다. 순하고 담백했던 맛이 강렬한 맛으로 바뀌면서 전날 술 마시지 않아도 해장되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양하게 나오는 반찬들은 대구탕뿐만 아니라 밥의 맛도 같이 올려주는데 특히 구운 김은 밥도둑의 역할을 제대로 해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가지 매력적인 요소들이 모여서 단일 메뉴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날 제가 촬영하면서 대구탕 국물이 식었는데 직원분들께서 대구탕은 뜨끈할 때 맛있다고 국물을 새로 주셨고 그 덕분에 마지막 한 입까지 따뜻하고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이제 마지막 장소로 나아갑니다.
해운대 해수욕장 근처에서 통영의 맛을 만나볼 수 있는 곳, 바로 전통 충무할매 김밥입니다. 가게 입구에는 배달과 포장이 모두 가능하다는 문구가 보이고 내부로 들어서면 충무김밥의 유래와 이곳의 역사를 엿볼 수 있습니다. 통영에서 충무김밥을 만드신 오도리 여사님께 전수받아 2대째 이어지고 있는데 지금의 자리에 가게를 옮기기 전에는 배달을 위주로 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충무김밥에 나오는 석박지는 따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곳의 메뉴를 보시면 충무김밥을 비롯한 분식 메뉴들이 보이는데 서울에서는 1인분에 10,000원 이상인 곳이 많지만 이곳은 합리적인 가격으로 충무김밥을 즐길 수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충무김밥을 2인분으로 주문했습니다. 곧이어 제가 주문한 충무김밥이 나왔습니다. 원래 매장에서 먹으면 젓가락이 나오는데 저는 충무김밥 본연의 느낌대로 먹고 싶어서 사장님께 부탁드리고 꼬치로 받았습니다. 이제 주문한 메뉴를 살펴보면 잘 말아진 김밥이 1인분에 10개씩 20개가 나왔는데 김밥을 맛있게 먹는 방법은 꼬치로 김밥 한 개를 꽂고 같이 나온 장국이 스며들도록 담궈서 먹으면 김밥의 구수한 맛이 퍼져서 좋습니다. 그리고 충무김밥 하면 떠오르는 반찬 삼총사를 살펴보면 오징어와 어묵은 새빨간 고춧가루 양념이 먹음직스럽게 잘 버무려진 모습이고 큼지막한 사이즈의 석박지는 알맞게 잘 익은 모습입니다. 한 입씩 먹어보면 오징어는 부드럽고 어묵은 쫀득하고 석박지는 아삭해서 각기 다른 매력의 식감을 즐기기 좋습니다. 꼬치로 김밥과 반찬을 차례로 꽂고 그대로 한 입 먹으면 마치 반찬과 밥을 김에 싸서 먹는 듯한 풍족한 기분이 듭니다. 사장님께서 떡볶이도 맛보라고 서비스로 주셨는데 나중에 배불러서 남은 떡볶이를 포장해서 잘 먹었습니다. 이제 주문한 충무김밥을 본격적으로 먹어보겠습니다. 이곳의 충무김밥은 통영의 맛을 전수받았기 때문에 충무김밥 본연의 맛을 최대한 느낄 수 있었습니다. 특히 오징어와 어묵은 양념이 깔끔하고 담백하게 잘 버무려져 있어서 물리지 않고 김밥과 함께 즐기기 좋았고 석박지는 상큼하고 시원한 맛이 있어서 중간에 입가심하기 좋았습니다. 반찬 세 가지 모두 다른 매력이 있기 때문에 번갈아 오면서 먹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뜨끈한 장국에 김밥을 담궈서 먹으면 밥알이 부드러워지고 구수한 맛이 더해지는 게 좋아서 사장님께 장국 리필을 부탁드리고 마지막까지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이렇게 해운대 해수욕장 근처에서 아침 식사를 즐길 수 있는 세 곳을 찾아 걸어봤는데요. 이번 영상을 유익하고 재밌게 보셨다면 맛을 향한 다음 발걸음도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제 발걸음이 더 가벼워집니다. 새해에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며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